꼭 필요한 경우라면 사각턱 수술을 해도 괜찮겠지만 사실 꼭 필요하지 않은데 혹은 너무 과도하게 사각턱뼈가 절제가 되어서 턱뼈가 없이 여기서부터 턱 시작점부터 이 턱 끝까지가 쭉 이어지는 소위 말하는 개턱 같은 그런 느낌이 되어서 너무 얼굴 선이 없어 보인다거나 얼굴에 연부 조직이 처져서 더 밋밋해 보이고 또 인상이 더 개선됐다는 느낌보다는 얼굴이 길어 보인다는 느낌을 받는 분들, 이런 분들이 계실 수 있어서 그럼 이런 경우에 윤곽을 했는데 얼굴 윤곽선이 마음에 안 들다거나 과도하게 줄었을 땐 어떤 방법들이 있는지에 대해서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는 이제 기술의 발달로 CT 이미지를 통해서 내 몸에 꼭 맞는 3D 맞춤 실리콘 보형물을 만들 수 있게 되었습니다. 실리콘은 말 그대로 인체에서 인체와 반응을 거의 하지 않기 때문에 인체에 들어갈 수 있는 보형물 형태 중에는 가장 안전한 걸로 현재까지 알려져 있는데, 그 보형물조차도 예전에는 이런 여러 가지 기성품으로 되어 있는 보형물들이 많이 나와 있었습니다. 이런 타입을 아무리 잘 맞추려고 해도 이 모양 자체가 본인의 원래 가지고 있는 뼈에 딱 맞는 사람이 없기 때문에 필요에 따라서 카빙을 하기도 하고 또 고정을 하기도 하고 이런 노력들을 의사들이 거쳐왔었습니다. 하지만 아까 말씀드렸던 그 기술의 발달로 내 턱뼈에 맞는 형태를 그대로 핏하게 이렇게 제작을 할 수 있는 보형물들이 개발이 되고 있기 때문에 이런 보형물들을 썼을 경우에 내가 원하는 턱끝의 전진량, 내가 원하는 턱뼈의 어떤 추가 볼륨의 개선량이 어느 정도인지에 따라서 이렇게 맞춤을 넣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예전에 있었던 기성품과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이런 기성품 보형물 넣었을 때는 딱 맞아 떨어지지가 않고 이렇게 핏하지 않게 공간이 뜨는 부분이 생기기 마련입니다. 또 원하는 아무리 보형물 수가 많다 그래도 정확하게 내가 원하는 프로젝션의 양을 정말로 딱 계산해서 넣기가 힘들었는데, 보시면 아주 밀착되게 내 뼈의 contour에 맞게 딱 들어가기 때문에 보형물이 흔들릴 염려도 없고 데드 스페이스라고 하는 공간이 생기지 않기 때문에 그 공간이 생기지 않은 보형물의 이동이나 염증의 가능성도 낮아지게 됩니다. 어떤 경우는 사각턱 수술을 하시고 나서 너무 뼈가 많이 줄어들어서 턱뼈각이 없어진 분들은 이렇게 사각턱 라인을 다시 이렇게 맞춰준다든지, 아니면 전체적으로 사각턱에서부터 턱 끝까지 이어지는 부분을 이렇게 넣어주는 경우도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만드는 과정은 말 그대로 CT 이미지를 통해서 몸에 맞는 핏한 형태를 이렇게 몰딩을 디자인을 하고 거기에 맞춰서 이런 금형을 통해서 이렇게 맞춤 보형물을 제작을 하게 됩니다.
예전에는 이런 형태의 보형물이 사실 나오지 않았거든요. 이건 정말로 이제 외국 배우들처럼 중간이 이제 경계가 있으면서 양쪽 턱이 나와 있는 이런 턱의 형태를 원할 때 그런 분들을 위해서 customized로 제작을 해서 이런 형태도 자유자재로 만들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일단 보형물에 대해서 좀 알아봤습니다. 얼굴에 넣는 보형물은 여러분들 콧대에다 넣는 코 보형물 실리콘을 많이들 알고 계실 텐데, 이런 턱이나 뭐 앞광대 또 팔자에 넣는 보형물도 있고, 물론 이마까지도 보형물을 확장해서 쓸 수가 있는데요. 내 얼굴 뼈에 맞는 맞춤 보형물을 사용함으로써 보형물이 가질 수 있는 부작용, 보형물이 이동한다거나 보형물이 흔들린다거나 또 보형물 안에 있는 죽은 공간, 데드 스페이스에 뭐 체액이 차서 염증의 원인이 된다거나 하는 이런 상황들을 예방할 수 있기 때문에 3D 맞춤 보형물 시장은 점점 커질 것이라고 생각합니다.